안녕하세요. 모든 것을 디자인하는 디책입니다. 벌써 세 번째 영상으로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캐릭터를 만드는 법부터 움직이는 방법까지 다들 기억나시나요? 오늘은 이 캐릭터를 통해 돈을 벌어보고자 합니다. 캐릭터로 스티커, 키링 등 다양한 굿즈를 만들어 돈을 벌 수도 있고, 인스타툰이나 쇼츠 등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방법 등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통해 돈을 벌어보고자 합니다. 그럼 디책의 카카오톡 이모티콘 만들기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참고! 이 영상은 디자인 비전공자의 이모티콘 제작 도전을 담은 영상입니다. 저 이모티콘 처음 해봐요. 추후 심사 결과부터 이모티콘이 런칭될 때까지 모든 순간을 영상으로 담아볼 것이니 기대해주세요. 아, 그리고 프로크리에이터 앱만 사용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Design CHECK. 음, 우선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게시하기 위해서는 카카오톡 이모티콘 스튜디오 사이트에 들어가 게시하고 싶은 이모티콘의 가이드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저는 멈춰있는 이모티콘을 만들 거니까 서른두 개의 이모티콘을 만들어야 합니다. 서른두 개의 이모티콘을 만들기 위해 제가 카톡을 하면서 많이 사용했던 이모티콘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는 카톡을 할 때 이모티콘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대부분 이렇게 하찮고 킹받는 이모티콘들을 사용해요. 그렇담 저의 이모티콘 컨셉은 일상생활에서 킹받을 수 있는 이모티콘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킹받다란 열받다의 열 대신 킹을 넣어 만든 말로 열받았다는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 킹을 더한 신조어입니다. <laughs>
전에 만들었던 캐릭터의 미니 버전을 들고 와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있는 것보다는 대머리가 더 킹받으니까 머리를 없애주고, 침은 열받으니까 살려둘게요. 이모티콘을 게시했던 사람들의 후기를 좀 찾아보니까 서른두 개의 이모티콘이 통일되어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기본 틀이 될 메인 캐릭터를 그려주었습니다. 메인 캐릭터를 토대로 평소 이모티콘으로 쓰고 싶었던 킹받는 짤들을 들고 와 참고하였습니다. 기본 틀인 메인 캐릭터를 왼쪽 상단의 화살표를 눌러 선택해줍니다. 다음 오른쪽 상단에 레이어 창을 열어 복제하면 똑같은 레이어가 생성됩니다. 그 후 다시 왼쪽 상단의 동작을 눌러 페이지 보조를 클릭하면 레이어마다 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하시면 훨씬 쉬울 겁니다. 다 그렸다면 이제 배경이 없는 피엔지 파일로 저장해주면 되는데요. 저장할 때는 이미지 저장이 아닌 레이어 저장을 통해 저장해줍니다.
그 후 다시 카카오톡 이모티콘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제안하기를 눌러 업로드하면 됩니다. 심사는 보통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심사 결과가 나오면 바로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만약 미승인이 된다면 오답 영상부터 수정, 재제출까지 모든 과정을 담아낼 것이니 기대해주세요. 이모티콘으로 돈 벌 때까지 저랑 함께 해주실 거죠? 그럼 이만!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다른 영상들도 보고 가세요.